제발. 와, 잡았다. 오씨. 아씨. 딜이 너무 약하다고요? 아니면 사냥개 긴 이빨을 끼고 악하면 안 되겠다. 잡았네? 오, 물방울. 물방울 good. 이건 뭐야? 영약의 성배병. 이건 뭐지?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자, 먹고 하나 둘 셋. 됐다. 와, 잡았다. 브레이브 타니쉬. 핵이른 단석 육은 없네. 접근전의 시간이라고? 싸워야 돼?
Oh, again we cross paths.
어, 얘 걔잖아. 그 처음 시작할 때
I believe I said my name when last we met. The torrent hails thou here invitation.
초대장을
No reason in particular thou clay to this reunion into my service.
너를 섬기라고?
I am I stone hold.
모든 걸 배반하고 모든 걸 버린다고?
I rid the world of all that that of interest.
의미가 생기냐고요? 앞잡이가 되라고요? 아니, 앞잡이는 섬겨야 되나?
I see.
섬겨봐.
Accept the offer.
아니, 그 누나 이뻐서 섬기는 거야.
I acquire as much of those into my command.
<laughs> 사실 <laughs> 사실 뭐 배반하든지 뭐든지 중요하지가 않아요.
I anticipate
어, 뭐야, 퀘스트를 주네?
proceed a half move him in search to greet thee below. G, meaning from them.
그런 생각이 들면 이용하라고?
What advantage thou canst. I'm sure the others will be doing just the same.
그들도 이용할 거라고 나를? <laughs> 거의 그냥 배반과 배반을.
Speak with the three who, but they too, after all.
어우 씨. 보스 같았어 느낌에, 그지? 아, 뭐야? <gasps> 근톨이다.
Hush, little Calva.
뭐야?
Fresh and pure.
와, 잠깐만, 레날라 이쁜데? 이거를 맞춰서 저 방어막을 깎는 건가 보다. 또 어딘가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나 보네. 어, 누나 미안해. 아우씨, 누나 미안. 그대로 진행, 진행하면 이박 삼일 캠프에도 못 깬다고요? 너무 일찍 왔다고?
Ah, my beloved.
아, 라니 엄, 어머님이에요? 장모님. <laughs> 자, 장모님. 아이고, 이게 참 제가 이러고 싶어서 이런 건 아닌데 이게 참.
Upon my name as Ranni the Way disturbed by thee.
침범한, 아니 누나 나보고 언제는 시종 들라며.
Trespasser, far and wide, of the last queen of Caria, Rennala of the full moon, and the majesty of the night she conjureth.
아니 가족을 건드리는 건 좀 예의가 아니긴 하... 뭐야? <gasps> 아니 나 그러면 라니 누나한테 반해가지고 라니 누나 시중 들기로 했는데 라니 누나 어머님한테 또 반한 거야? 아까 <laughs> 누나라 그런 거야? 아니 그리고 에임이 자꾸 풀려. 아씨, 또 있어?
My dear daughter,
어, 잡았다. 끝났네. 아니 뭐야 뭐...
my sweetings, come out from when I.
누나 미안해. 아니 장모님, 아 누나래. 자, 죄송합니다. 아 장모님.
Is it thy wish to be born,
아시테, 아 이게 그건가 보다.
come
능력치 초기화 시켜주는 거.
egg?
사랑스러운 나의 아이? 나도 애로 보는 거야? 아유 장모님, 아유 아이라, 아유 우리 또 어? 사위를 또 어? 우리 아들같이 대해주는 우리 장모님
Be not.
사랑합니다 장모님. 백타스 대승. 아 이게 없으면 올라갈 수가 없구나. 이게 안 움, 이게 그 움직이질 않는구나. 어? 여기잖아 알토. 여기가 로데일이라는 거 아니야 이제. 와, 야 등, 야 등, <laughs> 와 등장 지린다. 어? 잠깐만. 오우 씨. 야, 야, 무슨, 아니, 야, 영역 전개가 기본 베이스야. 아, 잠깐. 머리. 어?
I've been waiting for you, champions.
음.
Kelowna will have audience with her. Give me your hand. I will carry.
아, 텔포 요정이었어?
Brave time lies with us.
아, 황금나무에 저항을 하는 거라고? 나 그러면 대축복 못 가는 거 아니야? 누나 근데 얼굴 까봐요. 형수님이에요? 왜? 형수님이야? 형수... 가족은 못 참지. 라니 오빠의 부인이셨어? 빠르? 그래. 들어가자 들어가자. 와, 야 여기 애는 무슨 맵이 바뀌냐. 던드네. 오, 예, 잠깐만. 아이씨, 장군님. 어, 근데 말을 탈 수 있네? 아, 여기 소환하는 거구나. 와, 다 같이 싸우는 거야?